안녕하세요. 선릉사는 은씨입니다. 키보드 구매하실 때 정말 복잡하셨죠? 브랜드도 많고 키보드 종류도 굉장히 많고 이런 고민들 제가 오늘 한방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키보드 구매 가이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키보드의 종류인데, 키보드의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5가지를 뽑아봤습니다. membrane 방식, 펜타그래프 방식, 기계식 방식, 무접점 방식, 그리고 애플 키보드입니다. 첫 번째로 membrane 키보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embrane 키보드의 특징은 키캡을 저렇게 제거를 했을 때 안에 투명한 고무가 보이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를 누르게 되면 어느 일정 순간에 저 고무가 부서진다라는 느낌으로 안으로 눌리게 되면서 키가 입력이 되는 방식입니다. 또 membrane 키보드의 특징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키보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membrane 키보드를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키보드 방식은 펜타그래프 방식인데, 이 펜타그래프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키의 높이가 낮다라는 겁니다. 키의 높이가 낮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징이 파생적으로 생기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키의 높이가 낮기 때문에 그 사이즈가 굉장히 적어서 노트북에 많이 채용이 되는 방식입니다. 또 키의 높이가 낮기 때문에 손가락을 조금만 눌러도 키가 입력이 되어서 오랜 시간 타이핑을 해도 전해지는 피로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노트북 키보드를 사용하셨을 때 그 느낌이라든지 키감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키보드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인데, 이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게이밍 키보드에서 많이 채용이 되는 방식입니다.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축에 의해서 세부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뉩니다. 어떤 방식으로 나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이 기계식 키보드의 외관적인 특징을 보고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계식 키보드 축의 사진을 보시면은 빨간색이 칠해져 있는 게 있고 갈색, 파란색, 흑색이 칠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적축, 갈색 같은 경우에는 갈축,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흑축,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청축이라고 불리는데, 이 기계식 키보드의 축의 색깔은 그냥 칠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축의 종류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장 대중적인 4가지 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축. 청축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중적인 스위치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또 저희가 알고 있는 타자기 소리가 나는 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쾌하고 소음이 많이 나는 편입니다. 갈축 같은 경우에는 청축보다 소음이 조금 더 적게 발생해서 입문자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축이고, 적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분감이 없는 아주 대표적인 축입니다. 여기에서 구분감이 없다라는 것은 키를 이렇게 누를 때 청축처럼 철컹 하는 소리가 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적축 같은 경우에는 키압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 손의 피로도가 굉장히 적은 게 특징입니다.
흑축 같은 경우에는 적축과 특징이 비슷하지만 키압이 조금 더 무겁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축을 축의 색깔로 구분을 했었고, 이번에는 클릭 방식, non-click 방식, 리니어 방식으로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기계식 키보드 하면 생각나는 소리, 찰칵하는 소리가 발생하는 축이고, non-click 같은 경우에는 이 찰칵하는 소리를 굉장히 줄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리니어 같은 경우에는 이 찰칵하는 소리를 거의 제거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축의 종류가 많기도 하고 같은 적축이라고 해도 제조사마다 그 특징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기계식 키보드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매장에 방문하시기 전에 기계식 키보드는 축마다 특징이 다르다, 그리고 그 특징에는 키감, 소음, 키압이 있다 정도 생각하시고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무접점 키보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접점 키보드는 full name이 아니고 full name은 정전 용량 무접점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키보드 덕질을 하다 보면 결국 여기로 오게 된다 라고 하는 키보드인데요. 그만큼 매력이 많은 키보드입니다. 무접점 키보드의 가장 큰 매력은 키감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무접점 키보드의 키감을 표현할 때 서걱서걱, 둥겅둥겅 또는 초콜릿 부러지는 소리가 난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이유는 러버 돔 때문입니다. 키보드를 누르면 이 러버 돔이 좀 찌그러들다가 어느 순간 안으로 딱 접히게 되는데, 이 느낌이 초콜릿 부러지는 느낌과 유사합니다. 또 무접점 키보드의 특징은 제조사가 굉장히 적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제조사로는 리얼 포스, 해피해킹, 레오폴드, 앱코, 한성 키보드가 있는데, 이 브랜드들을 두 그룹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리얼 포스, 해피해킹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토프레 방식의 무접점 키보드이고, 나머지 브랜드는 토프레 방식의 저렴한 버전인 흔히들 말하는 노뿌라고 불리는 방식의 무접점 키보드입니다. 실제로 두 분류의 키보드를 모두 사용해봤는데 키감도 상당히 달랐습니다. 가격도 토프레 방식을 사용하는 리얼 포스, 해피해킹 키보드가 노뿌 방식의 키보드보다 비쌉니다. 또 다른 특징은 구름 타법이 가능하다는 건데, 구름 타법은 키보드를 끝까지 누르지 않고 살짝 만 눌러서 타이핑하는 방식인데, 무접점 키보드의 특징 때문에 가능한 타이핑 방식입니다. 키보드 덕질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기보다는 기계식 키보드의 실증을 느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키보드 종류입니다. 애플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맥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구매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애플 키보드는 scissors, butterfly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맥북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scissors 방식을 사용하다가 butterfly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다가 butterfly 방식에 문제가 많아서 최근에 다시 scissors 방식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가지 방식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키의 높이가 다릅니다. butterfly 방식은 소형화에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키 높이가 굉장히 낮습니다. 두 번째는 키감이 굉장히 다릅니다. scissors 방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키보드를 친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butterfly 방식 같은 경우에는 키 높이가 워낙에 낮기 때문에 키보드를 입력한다라는 느낌보다는 똑딱이 버튼을 누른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사람들의 평을 들어보면 scissors 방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다는 평이 많았고, butterfly 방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보드의 종류를 살펴봤는데, 키보드 종류를 알았다고 해서 키보드를 구매할 때 어떤 구매 기준이 생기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키보드를 구매할 때는 키보드 종류 말고도 키압, 외형 등등 살펴볼 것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